모두의 건강을 생각하는 쿠키건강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내장에 들러붙은 내장 지방이 피부 아래에 축적되는 피하 지방보다 많으면 정상 체중이더라도 심혈관 질환 위험이 크게 높아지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서울대병원 강남센터 순환기내과 연구팀은 심장혈관 씨티 검사를 두 번 이상 진행한 천여 명의 자료를 분석한 결과 내장 지방이 피하 지방보다 삼십 퍼센트 이상 많을 경우 심장혈관 석회화가 늘어날 위험이 이 점 이 배에 달했다고 전했습니다. 연구팀은 이 같은 결과는 체중과 무관하게 비슷한 경향을 보였다면서 내장 지방을 줄이기 위해서는 균형 있는 식사와 중등도 강도의 유산소 운동을 규칙적으로 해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전동 휠체어를 타다 사고를 당했을 때 사용자가 칠십 세 이상의 고령이거나 머리에 부상을 입었다면 중증 부상을 입을 가능성이 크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가천대 길병원 응급의학과 연구팀이 전동 휠체어 사고로 응급실을 찾은 환자 사백칠 명의 자료를 조사했는데요. 중증 환자군에서 칠십 세 이상의 비율이 오십구 점 육 퍼센트로 경증 환자군보다 십육 퍼센트 높았습니다. 또 중증 환자군의 중환자실 입원율은 삼십칠 점 육 퍼센트에 달했지만 경증 환자군은 일 점 칠 퍼센트에 불과했고 머리에 손상을 입은 경우도 중증 환자군이 팔십 점 칠 퍼센트로 훨씬 높았습니다. 연구팀은 중증 사망률이 경증에 비해 많게는 열 배 정도 컸다며 중증도를 낮추는 예방법 모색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신장 기능이 저하된 투석 환자는 암 발생률이 높다는 과거 연구 결과가 있었는데요. 반대로 암이 생겼다면 이식이나 투석이 필요한 말기 신부전 위험이 커질 수 있다는 분석이 제시됐습니다. 전남대병원 신장내과와 숭실대 통계학과 공동연구팀이 보건복지부가 지원하는 의료 빅데이터 연구를 통해 암 환자 팔십이만여 명과 암이 없는 대조군 백육십사만여 명의 자료를 비교 분석했는데요. 암 환자에서 말기 신부전 위험성이 이 점 이구 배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세부 암 종별로는 다발성 골수종이 열아홉 배로 가장 높았고 이어 백혈병, 림프종 등 혈액암이 높은 위험도를 그렸습니다. 연구팀은 암 발생 자체가 말기 신부전으로 진행할 수 있다는 사실이 확인된 만큼 암 환자는 다학제 진료를 통해 신기능 손실에 대한 모니터링이 필요하다고 전했습니다. 소변 흐름에 장애가 생겨 극심한 통증을 부르는 요로결석은 재발이 많은 질환이지만 이에 대한 인지도는 절반 정도로 낮은 수준이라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대한비뇨의학회가 삼십에서 오십 대 남녀 오백 명을 대상으로 설문을 진행한 결과 전체 응답자의 오십 점 육 퍼센트가 요로결석의 재발률이 높다는 사실을 몰랐다고 답했습니다. 또 삼십에서 오십 대에서 주로 나타나는 요로결석을 노인성 질환으로 잘못 알고 있는 비율이 삼십구 점 사 퍼센트에 달했고 무더운 여름 발생 빈도가 높다는 사실을 아는 비율은 사십이 점 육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대한비뇨의학회는 응답자의 사십오 점 오 퍼센트는 요로결석 예방을 위해 칼슘 섭취를 제한해야 한다고 알고 있기는 했다며 칼슘 섭취가 적으면 오히려 요로결석의 원인이 되는 옥살산의 장내 흡수가 늘어난다고 설명했습니다. 퇴행성 요추질환 수술 진행을 결정할 때 과거 당뇨나 심근경색, 폐렴 등의 병력을 종합한 수정 노쇠지수를 이용하면 수술 뒤 경과를 효과적으로 개선할 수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연구팀 분석에 따르면 수술 뒤 삼 개월에서 일 년 사이 건강한 환자 그룹의 경우 교통사고 사망 한 명 외에 백 퍼센트 생존율을 보였지만 준 노쇠 그룹에서는 구십오 점 삼 퍼센트, 노쇠 그룹은 구십 점 오 퍼센트까지 그 비율이 떨어졌습니다. 연구팀은 요추 협착증은 활동량을 줄여 심혈관계 질환 가능성을 높인다며 나이에 얽매이지 않고 과거 병력 등을 고려해 수술을 하면 예후에 도움이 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건강톡톡입니다. 적갈색 강낭콩 모양으로 생겨 콩팥이라고 불리는 신장은 혈액 속 노폐물을 걸러내고 불필요한 수분을 배출하는 역할을 담당하죠. 자, 이 과정을 통해 우리의 몸은 나트륨과 칼륨, 칼슘, 인 등을 일정한 농도로 유지하는데 이 항상성 유지 기능을 담당하고 있는 부위가 신장입니다. 이 신장 기능이 저하되거나 석 달 이상 만성적으로 손상돼 나타나는 질병을 만성 콩팥병이라고 하는데요. 자, 인구 고령화가 심화되면서 비만, 당뇨, 고혈압 등 위험 요인이 증가해 매년 그 환자 수가 늘고 있고요. 지난해 기준 이십오만 구천백십육 명이 이 질환으로 진료를 받았습니다. 어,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만성 콩팥병 유병률은 만 삼십 세 이상을 기준으로 했을 때 열 명 중 한 명꼴인 십일 점 사 퍼센트에 달합니다. 자, 문제는요. 만성 콩팥병 환자가 일반인보다 심혈관계 합병증 발생 위험이 두 배 이상 더 높다는 점인데요. 질병관리청에서 관련된 연구 결과를 공개했습니다. 발표한 한국형 만성 콩팥병 특성 분석을 위한 장기 추적 정책 용역 연구의 십 년 성과를 보면 한국인의 특성에 따른 만성 콩팥병의 신기능 악화 정도 및 다양한 합병증 발병 위험 인자를 규명하고 있는데요. 만성 콩팥병 환자가 일반인보다 심혈관계 합병증 발생 위험이 이 점 일 배 증가하고 외국 장기 추적 조사 연구와 비교해서 사망률은 낮지만 신장 기능 악화의 위험은 높았습니다. 연구진은 만성 콩팥병 환자가 비만과 당뇨 등 대사 이상을 조절하고 금연, 저염식 등을 실천하는 것이 질환 관리에 있어 매우 중요하다는 결과를 얻었는데요. 뭐 많이들 아시다시피 만성 콩팥병이 악화돼 말기 신부전으로 진행하면 투석이나 신장 이식을 해야 하고 또 일부 환자들의 경우 말기 신부전으로 진행되기 전에 관상동맥 질환이나 뇌졸중이 먼저 생겨 사망하는 경우도 있죠. 자, 그래서 만성 콩팥병 질환자에게 있어 예방과 관리는 굉장히 중요한데요. 자, 만성 콩팥병 예방과 관리를 위한 구 대 생활수칙 간단하게 짚어드립니다. 자, 먼저 음식은 싱겁게 먹고 단백질 섭취는 가급적 줄여야 합니다. 칼륨이 많은 과일과 채소의 지나친 섭취를 피하시고요. 콩팥의 상태에 따라 수분을 적절히 섭취하고 담배는 반드시 반드시 끊으십시오. 뭐 술은 하루에 한두 잔 이하로 줄이시고요. 또 적정 체중을 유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주 삼 일 이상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적정한 운동 잊지 마시고요. 만성 콩팥병의 위험 요인인 고혈압과 당뇨병을 꾸준히 치료해야겠죠. 정기적으로 소변 단백뇨와 혈액 크레아티닌 검사를 하시고 끝으로 꼭 필요한 약을 콩팥 기능에 맞게 복용하십시오. 뭐 당연한 듯 별거 아닌 듯 보이지만 막상 실천이 어렵습니다. 잃기 전에 더 망가지기 전에 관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쿠키 건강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